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, 슈리입니다. 제가 현재 중국에서 가장 기술적으로 뛰어나다, 성능적으로 뛰어나다고 평가하고 있는 샤오펑에 와 있습니다. 자, 샤오펑의 Sepa 2.0 플랫폼 함께 보실까요? 자, 샤오펑의 Sepa 2.0 플랫폼은 사실 여기에 공개된 거로는 그렇게 엄청난 포인트들은 많이 보이진 않습니다. 다만 특이한 점은 샤오펑은 현재 CATL과의 배터리 분야에서 이제는 안 해요. CALB와 함께하고 있고요. CALB가 최근 들어서 꽤 괜찮은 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다만 특허권 관련해서 이번에 분쟁, 58% 분쟁에 CALB가 들어가 있는지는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쪽에 모터부터 함께 보실까요? 자, 전면 같은 경우에는 이중 구조를 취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보호, 안전적인 측면에서 대부분의 업체들은 일중을 하고 있는데 여기는 이중을 하고 있다는 점은 약간의 포인트가 될 수 있겠고요. 전륜 모터와 후륜 모터 AWD를 지원을 하는데 이쪽에 전륜 모터가 이렇게 전륜이 들어가면 이렇게 들어가고 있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서스펜션은 double wishbone과 후륜의 multi-link를 사용하고 있습니다만, 사실 샤오펑 같은 경우에는 포르쉐와 협업을 통해서 스포츠 모드에서는 상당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지만 사실 컴포트 모드나 노멀 모드 이런 데서는 약간 조금 부족한 모습도 보이는 부분이 있죠. 이 부분은 빠르게 해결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여기가 이제 CCU라던가 BMS 이런 부분들이 들어가는 부분인데 대부분의 구조가 이 뒷좌석 부분에 들어가요. 후륜 쪽이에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충전구, 그리고 샤오펑에서 자랑하는 480 충전기, 480kW 충전기 이렇게 지금 구성을 해놨습니다. 조금 더 자세하게 보여줬으면 좋았을 텐데 약간 아쉬운 부분이 없지는 않습니다. 예, 하여튼 자신이 있는 거죠. 이 정도로 보여줬으면 네, 이거로 충분한 것 같습니다. 네, 이 정도로 샤오펑의 Sepa 2.0 플랫폼에 대해서 간단하게 리뷰를 해봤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슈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